아, 진짜 꼴도 보기 싫어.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는 결혼, 결혼 시간이 왔습니다. 결혼 질문 던져주세요. 저는 스물다섯에 지금 남편을 만났고요. 여섯부터 동거를 시작했고요. 동거를 할 때 결혼을 전제로 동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여섯에 결혼한 거나 다름없었어요. 왜냐하면 양가 부모님한테 다 허락을 받고 시작한 동거였고, 그러니 뭐 결혼이나 다름없죠. 몰래 한 동거도 아니었으니까. 너무 어릴 때였고 제가 또 뭔가 사랑에 빠지면 딱히 그렇게 생각을 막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소개팅할 때부터 이 사람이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는지 소개팅하는데 결혼까지 생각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사람 보는 눈이 있다라는 약간 본인에 대한 그런 믿음? 첫 번째 만남에서 거의 이 사람이랑 오래 갈지 안 갈지가 결정이 나서, 그때는 이상형이라는 것도 없었을, 너무 어렸을 때라 가지고 이상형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스티브 잡스님이 이어주셨습니다. 아이폰을 통해서 어플로 만났습니다. 저희가 어플로 만났다고 하면 다들 엄청 놀라세요. 저희가 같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둘 다 디자이너고. 그래서 뭐 학교 씨씨 아니냐 하지만 씨씨면 큰일 나죠. 아홉 살 차이인데 <laughs> 남편이 몇 년을 꾸른 게 되니까. 제가 프리랜서로 하고 있었고 남편 혼자서 자영업을 하다 보니까 둘 다 뭐 사람 만날 그게 없잖아요. 정말 재미로 깔았던 어플, 그 후즈히어라는 어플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였고, 저희 막 룸메들이랑 막 장난으로 깔아서 그냥 채팅하고 이랬던 어플이에요. 거기가 또 워낙 문란하신 분들도 많아요. 요즘은 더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또 되게 보수적인 편이어서 연애를 할 때는 뭐 hi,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다 보면 다 무시했어요. 제가 그 프로필에 디자이너라고 딱 적어놨거든요. 근데 남편이 무슨 디자인 하세요? 라고 이렇게 디자인에 관련된 질문을 해서 대화를 하게 됐고, 농담으로 친구랑 있는 자리에서 아 그러면 치맥하러 오시던가요? 이렇게 그냥 던졌는데 진짜 와버렸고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꽂혔죠. 남편은 그 당시에 저한테 나이를 다섯 살이나 속였습니다. 만난 지 이틀째 저한테 들켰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보니 아홉 살 많은 남자를 만나게 됐고요. 다행히도 저희 남편이 굉장히 동안이에요. 근데 아마 제 나이처럼 만났으면 안 만났겠죠? <laughs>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아요. 제가 그때마다 얘기하는 건 취향이 잘 맞으면 너무 좋죠. 취향보다 더 중요한 건 가치관, 미래에 대한 얘기가 되느냐. 제가 몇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하면서 얻은 결론입니다. 저랑 남편은 취향이 하나도 안 맞아요. 살면서 저는 별로 그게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취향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힙합 입던 친구가 갑자기 샤랄라한 드레스를 좋아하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취향은 본인의 뭔가 환경이나 어떤 거에 탁 영감을 받는 순간 바뀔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것만 보고 결혼하기엔 너무 위험성이 있다? 사실 취향이 잘 맞으면 얘기도 되게 잘 통하는 것 같고 이 사람이랑 뭔가 평생 이걸 얘기를 하면서 재밌을 것 같고, 그건 연애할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결혼할 때 일 순위로 볼 만한 선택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부부는 앞으로 만나서 미래를 같이 할 사람이잖아요. 미래에 대한 방향이 서로 너무 다르면 절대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의외로 결혼을 생각하는 사이면서도 미래에 대한 얘기를 안 하는 커플이 너무 많더라고요. 뭔가 그런 얘기를 하면 오글거리고 어렵고 본인의 가치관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속으로 얘기를 하든 뭐 남한테 앞으로 얘기를 하건 하면 점점 더 명확해지거든요. 저도 인터뷰를 그동안 되게 많이 해왔어요. 잡지 인터뷰도 해봤고 이렇게 유튜브도 해보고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니까 대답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저는 점점 더 제 색깔이 명확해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 앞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또렷하지 않으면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본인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면서 내 가치관이 뭔지 얘기해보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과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결혼하면 시부모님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시댁과 처가에 대한 서로의 생각이 너무 다를 수도 있잖아요. 아이를 몇 명 낳고 싶은지, 아이를 낳고 싶은지, 산다면 앞으로 어떤 데서 살고 싶은지, 나는 삶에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한지, 돈은 어떻게 저축을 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이 얘기가 잘 돼야지 앞으로 이 사람과 결혼을 할지 말지 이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스펙이 뭔지, 이 사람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잖아요. 특히 선 같은 거 가면. 물론 그거는 첫 번째 관문일 수는 있어요. 그 관문이 끝났다면 그 다음 관문, 이런 어려운 대화도 할 수 있는 사이인지, 내가 정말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서로 그 어려움을 같이 헤쳐나가고 싶은지, 서로 신뢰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는지, 결국에는 앞으로 잘 만나자고 잘 살자고 하는 거라면 그런 어려운 질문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질문에 거의 다 비슷하다 그러면 저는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부가 되면 되게 어려운 얘기 할 게 많아져요. 저는 가장 좋은 부부 사이가 베스트 프렌드처럼 뭐든지 할 수 있는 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부들끼리 되게 어려워하는 부부들 많아요. 창피해서 못 말하고 자기의 치부가 될까봐 못 말하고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거를 다 얘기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사이가 제일 건강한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부라면은. 그냥 그때는 그 사람이 좋았고 같이 사업도 시작했고 그때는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나는 왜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겠다, 왜 이 사람이 내 짝이어야지. 오히려 저는 결혼을 하고 나서 결혼에 대한 생각이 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다행히도 저에 대해서 많이 파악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이 나랑 잘 맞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얘기가 잘 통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얘기가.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이유를 찾은 거죠. 왜 내가 이 사람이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공통점이 없었거든요. 생각해보면 그런 부분이 잘 맞아서 결혼까지 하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나이는 나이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가 거의 스무 살 차이 나죠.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티비에 나오는 모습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근데 저는 그 둘의 그 눈빛을 보면 진짜 사랑하는 사이라고 느껴지거든요. 너무 예뻐하고 아껴주는 사이다.
둘의 뭔가 가치관도 비슷한 것 같고, 저는 나이는 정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대화가 될 수 있는 사람이냐, 세대 차이가 느껴진다. 그 세대 차이가 정말 본인한테 큰 스트레스다. 그러면 안 만나야죠, 그분이랑. 저는 세대 차이도 사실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저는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남편을 좀 더 존중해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어떤 부분에서는 제가 되게 어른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남편보다 아홉 살이나 어리지만. 근데 또 어떤 부분에서는 남편이 굉장히 어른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저보다 십 년 가까이를 먼저 살았으니까 제가 없는 삶의 지혜가 있기도 하고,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저는 나이 차이는 사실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구 년 차 살고 있잖아요. 따로 또 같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같이 할 때는 되게 재밌게 같이 하고요. 또 각자의 시간을 별로 터치하진 않아요. 저희는 각자 방도 없는데 온 집이 다 뚫려있는 구조거든요. 원룸처럼. 남편이 저기서 혼자 유튜브 세 시간, 네 시간씩 보면서 깔깔거려도 별로 서운하지 않아요. 남편도 저한테 마찬가지고. 건강한 관계를 갖고 오랫동안 같이 살려면 이 따로 또 같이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서로 본인이 하는 거에 너무 눈치 보지 않고, 그것도 근데 약속이 필요할 수도 있죠. 저희는 되게 자연스럽게 된 케이스인데 한 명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서운해한다? 그분과 서로 조율하면 좋은 것 같아요. 얘기를 해서 어, 자기야 나는 하루에 세 시간은 두 시간은 혼자서 책 읽는 시간이 필요해. 근데 그 사람이 그 이해 못해. 그럼 그 사람이 <laughs> 결혼하면 안 돼요. 힘들어요. 그러면은 서로의 시간을 존중할 줄 알고, 그 사람이 너무 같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본인도 같이 있는 걸 너무 좋아한다? 좋아요. 오케이. 근데 한 사람은 너무 독립적이고 한 사람은 너무 우전적이라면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도 결혼 전에 충분히 얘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엔 결혼 전에도 몇 번 며칠씩 여행도 다니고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도 대충 알 수 있잖아요. 그 패턴을. 이거는 좀 조심스러운 말이긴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몇 달 같이 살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의 균형 같은 것도 이미 결혼하신 분이 이 부분이 고민이시라면 남편이랑 그냥 톡 까놓고 얘기를 해보세요. 해보고 룰을 정하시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서로 개인 시간 갖자. 그 시간 동안 남편이 게임하든 뭐 하든 노터치. 그 대신에 그 시간을 어기고 서로 뭔가 룰을 어겼다? 그때는 그거 가지고 싸우면 돼요. 룰을 왜 어겼냐? 너가 룰을 어겼을 때 나는 이렇게 힘들다. 라는 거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고, 결혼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하고 싶으신 상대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나누세요. 서로의 시간과 같이 있는 시간에 대한 균형에 대한 거. 저희는 특히 같이 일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했고, 처음에는 좀 거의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혼부분들은 다 그렇지 않나요? 같이 그 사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같이 먹고 같이 뭐 보고 했는데, 지금은 누가 혼자 배고프면 혼자 먹고 저는 저쪽에서 책 읽고, 그렇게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지금은.
저희도 결혼식을 안 올리고 같이 삼 년, 사 년 정도를 먼저 살았는데 남편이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현타가 왔어요. 우리는 지금 양가 부모님한테 당당하게 얘기하고 살고 있고 지금 문제 없는데 굳이 왜 결혼을 해야 되냐, 결혼이라는 제도에 왜 들어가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 남편이 되게 의문을 가졌어요. 이분이 질문하신 맥락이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굳이 아기를 안 낳는다면 왜 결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는 나이가 스물일곱, 여덟이었고 어렸잖아요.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관계를 정의 내릴 뭔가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둘이 같이 가면 같이 살고 있지만 그렇다고 서로의 보호자가 될 수 없는 상태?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어차피 결혼을 목적하에 동거를 시작했고 동거가 너무 길어지는 거에 대해서 저는 불만이 있었어요. 결국엔 결혼을 하게 됐는데 확실히 전과 후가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면 생활은 똑같거든요. 근데 안정감이 완전 달라요. 특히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혼자 살았잖아요. 이게 저한테 가족이란 개념이 완전 붕괴가 돼 있었어요. 가족은 저한테 뭔가 보호의 역할이 돼주지 못하는 거? 그냥 제가 혼자서 다 결정해야 되고 제가 혼자서 그거를 끌어나가야 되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고 혼자 너무 독립적인 삶을 살았던 거예요. 거의 십 년 가까이를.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모르는 불안감? 남편이랑 살면서 안정감을 느끼면서 그동안 불안했구나를 느꼈어요. 왜냐면 불면증도 있었고 잠이 깊이 잘 못 들었고 저는 확실히 그런 안정감의 차이가 있었다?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저의 상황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 근데 남편도 결혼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꼈던 사람이지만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더 편안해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 건 있겠죠. 양가의 부모님이 생기잖아요. 그건 달라져요. <laughs> 전과 후가 뭐가 다를까요? 그게 달라집니다. 다른 가족이 생기는 거. 그거에 대한 게 만약에 너무 불편하고 힘들다, 굳이 결혼할 필요 있을까요 싶어요. 그 부분은 두 분이서 충분히 얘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딩크냐 아니냐 보다 관계를 뭔가 어떤 정의를 내릴 것이냐 안 내릴 것이냐에 대한 거는 둘이서 무조건 협의를 깊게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족의 확장은 대단한 일이죠. 내 가족이랑도 잘 못 지내는데 남의 <laughs> 가족이랑 잘 지내 쉽지 않죠. 이거는 집안의 환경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기는 한데요. 저는 굉장히 독립적인 가정에서 자랐잖아요. 모든 결정 이런 것들을 제가 결정하고 부모님께 설득을 시키는 상태였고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과 계속 같이 살았지만 부모님한테 그렇게 휘둘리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저희 시부모님들도 아이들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저희가 그래서 허락하에 동거도 했겠죠. 일반적인 부모님이라면 못하게 했겠죠, 당연히. 저는 그래도 시댁 어른들과 가족들 되게 좋아해요. 저를 되게 예뻐해 주시고 제 생각을 존중해 주시고 아닌 집도 굉장히 많아요. 아는 언니가 하는 말은 사회생활 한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깔끔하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그것도 있어요. 저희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한테 돈을 한 푼도 안 받았어요. 아예 도움 없이 시작을 했어요. 한 푼도 없이. 저희가 그냥 조금 조금 번 돈으로. 그러니까 저는 십만 원짜리 드레스 입고 결혼했고 둘이서 커플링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거는 부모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쌍에 삼십만 원짜리를 했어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안 껴. 후회돼요. 그거 하지 말걸.
저희는 돈을 한 푼도 안 받아서 저희 능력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부모님들이 더 터치를 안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있어요. 만약 부모님이 뭔가를 많이 해주셨다, 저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받은 만큼 그분들이 원하시는 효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받을 때는 쏙 받아놓고 또 막상 할 때는 나는 안 하고 싶어 한다? 그거는 조금 저는 give and take 법칙에서 좀 어긋나지 않나 싶어요. 사회생활처럼 하라는 게 give and take, 정말 받은 만큼 해준다, 서로. 그렇게 하면 오히려 쉽지 않나. 저도 그랬어요. 평화주의자여서 누구랑 굳이 싸우는 상황을 잘 안 만들기도 했고, 만약에 싸워야 할 상황이 있다면 전 싸우지 않고 약간 좀 논리적으로 말싸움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게 연인 관계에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서로 기대하는 바도 크고 누구보다 사랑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 년 차면 많이 싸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로 너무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분이 맞춰가는 시기다 보니까 가장 싸울 일이 많은 시기지 않을까. 저도 삼 년 차까지는 진짜 진짜 많이 싸웠어요. 어느 때는 아, 이제 꼴도 보기 싫어 이런 순간들도 오고, 저는 확실히 상담이 큰 효과를 봤거든요. 부부 상담을 받으러 가기 직전까지만 해도 저는 저한테 문제가 없는 줄 알았어요. 제가 문제라면 화가 났을 때 약간 컨트롤이 좀 잘 안 되는 거? 제 마음에도 없는 말을 조금 화가 나서 하게 된다거나 개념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오만이었던 거죠. 첫 번째 상담에서 그게 와장창 무너집니다. 남편한테 제가 엄청나게 상처를 많이 주고 있었고, 남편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를 되게 많이 사랑해주고 있었고, 상담을 받으러 가면 부부가 앉아가지고 티비에 나오면 뭐 역할극하고 막 그러잖아요. 사실 그런 거 없고요. 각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 고다는 이런 사람이고 롤리는 이런 사람이야. 고다는 너가 이런 말을 할 때 가장 아파. 너가 이런 말을 할 때 너무 힘들어. 롤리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런 것들 이제 다 하면 나의 모습들이 복귀가 되잖아요. 첫 상담 때 엄청 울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희 부부의 터닝포인트, 그 두 달 정말 큰 시간이었고, 저희는 바꾸고자 하는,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상담이 굉장히 효과를 봤어요. 상담 선생님이랑 저희랑 되게 잘 맞았던 것도 있고요. 제가 그 부부 상담에 관한 글을 아주 길게 인스타에 올린 적이 있어요. 역대급 인스타의 <laughs> 좋아요 수를 넘었던 포스팅이었는데, 사람들은 인스타에 있는 모습이 전부라고 생각해요. 좋은 거를 기록하기 위해서 만드는 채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는 항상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아닙니다. 저도 사람이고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힘들고 마음이 아픈 경우도 있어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사람이고, 그게 이제 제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다 보니까 항상 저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 부부 상담에 대한 글을 저희가 다 극복하고 나서 그 다음 해 결혼기념일날 올렸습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상담을 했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되게 힘들었고 이혼 위기까지 갔었습니다. 라는 얘기를 솔직하게 다 적었어요. 제가 그때 그걸 왜 했냐면, 사람은 다 각자의 아픔이 있고 또 각자의 행복도 있는데, 제가 사는 그 세상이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행복해 보이지만 저도 이런 아픔이 있었고 저는 이 아픔을 어떻게 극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아픔이 있다면 저 사람들이랑 비교하면서 나만 불행해, 나는 이 사람이랑 앞으로 못 살 거야 라고 너무 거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을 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담고 싶었어요. 다행히도 제 걸 보고 상담을 받으러 가서 좋다라고 한 피드백도 받았고, 전 그런 게 너무 좋거든요. 행복하거든요. 상담에 대해서 적극 추천하고 싶고요. 문제가 생겼을 때 말고 문제가 생기기 전에 신혼 초에 잘 지내고 싶다면 가서 받아보는 것도 전 추천해요. 안내를 해줘요, 선생님이. 서로 이런 말은 하지 않아야 하고 이 사람에 대한 가이드를 알려주는 거죠. 저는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이 사람이 좋은 걸 해주는 게 아니라 싫어하는 거를 안 해야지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관계를. 그거를 알려줘요. 상담을 가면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분이라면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남편이랑 잘 설득해서, 아내분을 잘 설득해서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딱히 정해놓은 건 없어요. 저희는 좀 되는 대로 하는 편이고, 저는 사실 이건 뭐 누가 덜하고 더하고에 대해서 별로 화 안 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는 싫어하는 것과 좋아하는 거가 가사노동에서 분명한데, 저는 설거지 되게 좋아해요. 요리랑 설거지. 정말 싫어하는 건 빨래 관련된 모든 행동을 다 싫어해요. 그나마 좋아하는 게 빨래 개는 건데 개고 정리하는 걸 싫어해서 막 혼자 자취할 땐 갠 채로 막 몇 달째 막 먼지 쌓이고 그렇게 있었던 적도 있거든요. 저는 남편한테 이걸 분명히 얘기했어요. 빨래만큼은 오빠가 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싫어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나열해주고 이거는 내가 할게 했더니 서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서로 약간 어느 정도의 더러움은 눈 감아준다? 둘 다 막 그렇게 엄청 깔끔 떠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러프하게 삽니다. 너무 더러우면 와 우리 같이 하자 이러고 같이 막 하고, 남편이 제가 싫어하는 거 위주로 해주려고 많이 해주죠. 그 대신 제가 설거지랑 밥 맛있게 하니까. 주변에서도 엄청 궁금해하시고 부모님들도 엄청 궁금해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인간에 대해서 탐구를 되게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아기 때부터 육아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 꼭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주 양육자, 그게 할머니가 돼도 되고 다른 외부 기관이 돼도 되고, 그 분의 교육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교육에는 사랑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만 잘 잡혀도 되게 나라가 아름다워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꼭 좋은 엄마가 되고 싶었어요. 좋은 엄마가 어떤 엄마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육아에 관련된 글이나 인스타에 뭐 떠도는 글이나 블로그, 책 이런 걸 정말 많이 봤어요. 아이가 없는 삶을 생각해본 적이 없었어요. 결혼을 하면 당연히 엄마가 되는 거였고, 막상 결혼을 해서 살아보니까 나이가 일단 어렸고 당장 아이를 낳을 생각은 없었고, 날이 갈수록 좋아지거든요. 제가 하는 일이. 일 욕심이 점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자꾸 차순위가 됐어요. 우리 아이 좀만 안정적이게 되면 갖자. 남편은 사실 아이가 없어도 된다 주의여서 제 의사에 따르겠다고 했어요. 제가 갖고 싶다고 하면은 자기는 아빠가 될 거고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결정하기에 달렸었죠. 진짜 사람이 간사한 게 이제 좀 살만하니까 저의 삶을 살고 싶은 생각이 강해졌어요. 저랑 남편이랑 둘 다 어렸을 때부터 너무 돈이 없었고 일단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유가 없었고 할 수 있는 거를 충분히 못했다라는 갈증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됐잖아요. 막상 지금 아이를 낳으면 순간적으로 또 마비가 되잖아요. 몇 년 동안 특히 여자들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는 동안, 특히 저는 아이가 태어나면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제가 정말 제대로 된 케어와 교육을 하고 싶거든요. 그, 그런 욕심이 있으니까 함부로 못 가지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거기에 올인을 할 시간도 없고 자신도 없기 때문에, 저는 제 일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워킹맘을 잘 해낼 거라는 저 자신한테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미루게 됐는데 한 번씩 아이에 대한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이 되게 복잡해졌었어요. 나이는 계속 먹어가고 이제 나도 삼십 대 중반이 됐고 올해 마음을 딱 먹었어요. 일단은 아니다. 아직까지 제가 완전 딩크다, 나는 아이를 낳지 않겠다 이건 아니지만 제 삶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어졌고요. 요즘에 뭐 코로나니 미세먼지니 여러 가지의 환경적인 부분도 이제 걱정이 되고 이제 남편이랑 대화거리가 정말 많거든요. 공통 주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둘이서 평생 얘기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우리가 아이가 필요할까? 아이가 좋은 거라면 굳이 꼭 내 아이여야 할까? 나중에 차라리 내가 아이가 없지만 더 많은 아이한테 후원을 해줄 수 있다면 보육원 같은데 어떤 아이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지? 그게 꼭 내 아이일 필요는 없겠다라는 그 정도의 생각까지 도출하게 됐고, 반딩크! 이것도 뭔가 단정 짓기는 어려워요. 변화무쌍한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요즘에 근데 딩크가 워낙 많아지고 있잖아요. 본인끼리 잘 살 수 있다면 꼭 이래야 된다라는 건 이제 점점 세상에 없어지는 것 같아요. 남자가 여자를 좋아해야 되고 결혼을 했으면 아이를 낳아야 되고 나이가 서른 줄 되면 결혼을 해야 되고 그런 약간 사회의 룰 같은 거는 이제 점점 모호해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생각이 있다면 본인답게 사는 게 가장 멋있게 사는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를 낳아야 한다 안 낳아야 한다는 본인만이 결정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본인이라 하면 본인과 남편이나 아니면 아내 같이 아이를 양육할 부모가 될 사람들의 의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결혼을 했으니 당연히 아이를 낳아야 한다, 시댁이나 친정의 압박으로 인해서 아이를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아이를 갖거나 낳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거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가 부모가 될 준비가 돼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경제적인 것도 있을 거고 환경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빠듯한 형편 속에서 본인이 굉장히 큰 압박감을 느끼고 불행한 사람이다. 그 상태에서 아이를 낳는다면 본인의 압박이나 불안함, 불행한 느낌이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 그 마음가짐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근데 모두 다 아는 사실은 있잖아요. 육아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 내가 자고 싶을 때 잘 수 없고, 내가 정말 죽을 만큼 아파도 아이가 아프면 아이를 더 우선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고, 홀연히 떠나고 싶은 날들이 있잖아요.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를 포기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이가 생기면 내가 어떤 거를 못하게 될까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을 해봤거든요. 나열하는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 큰 행복을 주는 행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 아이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고 시기가 늦춰지다 보니 이 상황에서 아이를 낳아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했을 때 온전한 행복의 마음으로 이 아이를 양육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생기더라고요. 제 욕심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이가 친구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도 있고 본인의 진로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도 있고, 살다 보면 수많은 고민들과 마주하잖아요, 인간이. 그 고민 속에 부모가 그 아이의 고민거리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어요. 부모의 경제 상황이라던가 아빠와 엄마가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아이가 받는 영향이라던가 부모의 큰 고민거리, 이런 것들이 아이한테 고민거리가 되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고, 온전하게 나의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 때 아이를 낳고 싶고 꼭 건강한 양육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도 내 건강 하나 돌보기도 힘들고 일에 몰입하는 순간들이 너무 재미있기 때문에 일단 아이는 더 미뤄두고 생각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한 거고, 아이는 되돌릴 수 없는 거잖아요. 굉장히 신중 또 신중을 해야 하고 같이 살 사람과 충분히 대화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없다고 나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아이와 하는 삶 속에서 얼마나 잘 어울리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려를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큐! 여러분 꼭 결혼할 필요는 없어요. 결혼할 필요는 없는데 제가 남편이랑 한 번의 큰 위기도 겪었고 이제 좀 안정적으로 서로를 되게 존중하고, 지금은 사실 남편한테 느끼는 감정이 사랑의 형태긴 한데 큰 안정감, 서로에 대해서 큰 울타리 같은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제가 앞으로 해나갈 일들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감을 느껴요. 이 가정 속에서. 꼭 결혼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정말 본인이랑 가치관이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부분들이 잘 맞는다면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사람을 못 만난다면 내 인생 내 혼자 사는 게 더 멋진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것도 답은 없어요, 여러분. 결혼에 대한 고민이 많으시다면 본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과 어떤 사람이 잘 맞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으시다면 그 남자분과 미래에 대한 얘기, 가치관에 대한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잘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건강한 사이였으면 좋겠습니다. 인간관계랑 결혼에 대한 질문 다 했는데요. 되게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제가 이 하는 이 어줍잖은 얘기들이 저의 경험에서 온 얘기들이지만, 물론 이 경험치라는 건 사람마다 너무 다르고 제가 말하는 거에 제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 말이 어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다음에는 그럼 여러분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한테 궁금하신 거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로 다시 한번 질문을 받아서 삼 탄으로, 사 탄인가요? 그러면 <laughs> 이게 두 개로 쪼개져서 그 다음 챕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알림 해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저의 투마치 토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도 만나주세요. 다음에도 꼭 롤리한테 물어봐주세요. 제발 안녕.